처음에 약 십 초 정도 본문 몇 구절을 읽고 난 뒤 쉬운 해설과 묵상한 내용을 나눕니다. 당신의 오늘 하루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선물이 되길 바랍니다.
구름은 하나님의 통치에 반항하는 듯한 우리 개인 생활의 안팎에서 일어나는 슬픔, 고통, 궁핍의 상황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 속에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기를 원하신다고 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구름을 통해 우리가 배웠던 것을 버리기를 원하십니다. 구름을 통한 하나님의 목적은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정확하게 어린아이처럼 될 때까지 우리의 믿음을 단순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당신의 구름 속에서 오직 예수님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보입니까? 그렇다면 더 어두워질 것입니다. 당신은 오직 예수님 외에는 다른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으로 가야만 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아야 한다는 말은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도 나오고 이 글에도 나옵니다만 솔직히 그 뜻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어린아이의 상태로부터 멀어져 있다는 뜻이겠지요. 일단 어린아이의 특징을 생각해보면 잘 믿는다, 곧이곧대로 믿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 생각하지 않고 내 기준에 비추어 본 뒤에 판단해서 말하지 않고 그냥 누가 그렇다고 하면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아이들의 특징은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겠지요. 이리저리 재고 왜곡해서 바라보지 않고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이 드는 대로 자신들이 이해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바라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씩 아이들이 자신들의 눈높이에서 보는 관점으로 이야기를 하면 어른들이 깜짝 놀랄 때가 있잖아요. 한마디로 때가 묻지 않은 것, 사상과 관념과 경험과 이상에 오염되지 않은 것이 어린아이들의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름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어렵게 만들거나 시험에 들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찾지 않고는 못 견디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고 믿고 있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어린아이와 같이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인생길을 같이 걷기를 원하신다고 말했나 봅니다.
저희 집에 기르는 개가 한 마리 있는데 엄마는 사냥개의 피가 흐르는 견종이고 아빠는 그저 순둥이로 맹하니 아무 생각 없어 보이는 견종으로부터 나온 녀석이지요. 그러다 보니 체력은 엄마를 닮아서 힘이 장사인데 머릿속은 텅 비다 보니 다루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게다가 어릴 때 잘 훈련을 시켰어야 했는데 그러질 못해서 정말 uncontrollable 한 녀석이지요. 제 평생 소원이 이 녀석과 나란히 서서 함께 같은 방향을 보며 같은 템포로 산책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바깥에 나갔다 하면 저는 아예 잊어버리고 땅에 코를 처박은 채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건지 자기도 모르면서 차가 오는지 어쩌는지 아무 생각도 없이 정말 미친 애처럼 떠돌아다녀요. 그러다 보니 산책을 나갈 때마다 얼마나 힘들고 부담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주인과 같이 얌전히 보폭을 맞추며 산책을 다니는 개들을 보면 어찌나 부러운지요. 가끔 생각해보면 제가 바로 저희 집 개랑 비슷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뭐 주인 닮은 거겠지만요. 평생을 늘 정신없이 살긴 했는데 여기 쑤시고 저기 쑤시고 여기 뭐 주워 먹을 거 없나 저쪽에 뭐 더 나은 게 없나 하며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제 자신도 모르는 채 미친 애처럼 헤매며 살아왔어요. 그러는 와중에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었죠. 아니, 하나님을 생각하긴 했는데 내가 노를 젓다가 팔이 아프거나 지치면 잠시 맡기는 정도? 그러다가 나아지면 또 어딘가로 정신없이 저어서 가고, 그러다가 여기가 어디냐 싶으면 마치 주머니 속에 두고 잊었다가 생각난 동전처럼 다시 하나님 찾아서 조금 도움 받다가 뒤로 밀어내고, 배도 내 배가 아니고 여행을 시작한 것도 내가 아니고 어디로 갈지도 내가 정한 게 아닌데 자꾸 노를 빼앗아서 이리저리 갈팡질팡 정신없이 저어대는 저를 보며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마음이셨을까? 생각해보면 참 저 스스로도 기가 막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노를 저을 팔 힘도 많이 빠진 나이가 되었는데 아직도 내가 어디에 있으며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겠네요. 그래 놓고는 이제 와서 또 하나님을 찾고 있고요.
이제는 정말 그동안 폭풍이 치는 바다 위를 걸어서 한없이 계속 저를 따라오셨던 주님을 배에 태워드려야겠습니다. 그분이 배에 타시면 폭풍우를 말 한마디로 잠재우실 테지요. 그리고는 말씀하실 겁니다. 저쪽으로 가서 그물을 내리자. 그러면 거짓말처럼 그동안 그렇게 쫓아다녀도 한 마리도 잡히지 않던 물고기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가득 차겠지요. 그런 다음 돌아와서 주님과 바닷가에 앉아 숯불을 펴놓고 잡아온 고기들을 좀 구워 먹어야겠습니다. 그날은 정말 멋진 밤이 될 것 같네요.